유튜브 구독자 2380만 명을 보유한 독일의 과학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은 끝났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독일의 유명 채널 쿠르츠게작트는 한국은 끝났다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한국이 2060년이 되면 인구와 경제, 사회와 문화, 군사적으로 붕괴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영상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다룬 주제는 한국의 심각한 인구 소멸입니다. 한국의 출산율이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임을 강조하면서 인구 유지를 위해 필요한 출산율이 여성 1명당 2.1명인 반면 한국은 1950년대 여성 1명당 6명이던 출산율이 2023년에는 0.72명 수준으로 추락한 상황입니다. 한국이 현재와 같은 출산율을 이어갈 경우 100명의 한국인은 36명의 아이를 갖게 되며 결국 단 4세대가 지나면 100명의 한국인이 5명으로 줄어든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면서 2060년 한국은 인구의 30%인 1600만 명이 사라지며 인구의 절반이 65세 이상 노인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유아 인구는 1%에 불과한 충격적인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점점 갈등이 심화되는 국민연금 고갈에 대해서도 지적했습니다. 연금 시스템이 작동하려면 최소한 은퇴자 1명당 2명 이상의 노동자가 세금을 납부해야 하지만 2060년이 되면 노인 1명당 노동자가 1명도 안 될 것이라며 노동인구 급감으로 한국은 2040년대부터 GDP가 정점을 찍고 영구적인 경기 침체에 진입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